Who could it be? <laughs> They're bounding to become a top tier group of Gen Z. Let's welcome Candy Shop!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캔디샵에서 무지개색 캔디를 맡고 있는 소람입니다.
무슨 말이야?
<laughs> Rainbow Color 소람!
무지개맛 캔디를 맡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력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지켜봐주세요.
아, 좋습니다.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세요, 근데? <laughs>
저는 캔디샵의 리더이자 메인 보컬이고 다재다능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는 해시태그 올라운더 소람입니다.
아, all-rounder 소람.
올라운더.
Is very fierce, but off stage she is very, very cute. 그리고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예.
애교 타임, 애교 타임, 애교 타임.
우리 살짝 무대 이제 이따가 보여드릴 시간이 올 텐데 우리 소람 씨 살짝 지금 무대 위에서는 어떤 표정을 짓고 어떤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는지 하고, 예.
아, 그럼 제 파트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Let's go. 오, 멋진데? 네, 소람 하겠습니다. 네. 준비됐음 들어줘요. Oh, hey DJ drop the bass. Let's get it. 노래 완전히 신나게.
와, 이제 무대 내려왔다. 무대 내려왔다.
어렸어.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용감한 형제 대표님입니다.
<laughs>
우리 대표님! 대표님!
네, 우리 용감한 형제 프로듀서 대표님께서 이제 걸그룹 히트곡을 많이 정말 많이 내셨는데 같이 앨범 작업하시면서 조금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소람 can do impersonate a brave sound, brave brother. 뭐가 있을까요?
대표님께서 저희한테 해주신 말씀이 있으신데요.
네네.
아, 이제 너희는 스타가 될 거다 이런 말을 하셨는데 그걸 살짝쿵 이제 보겠습니다.
오. 아, 좋습니다.
아. 야, 너희 스타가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렇게 알았어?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아니, 아무래도 이제 선배가 조금 약간.
이건 살짝 그 지드래곤 선배님 성대모사 같은데 방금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 좋습니다.
타이틀곡 Good Girl은 MZ세대 트렌드와 라이프 스타일을 솔직한 가사로 풀어낸 곡이니까요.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여러분.
좋습니다. 네, 그럼 바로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용영 PD님 그 성대모사 이후로 굉장히 조금 불안해하시네요.
네.
제가 뭘 시킬지 모르셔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laughs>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K-pop Star Showcase가 자랑하는 게임 가보자고!
가보자고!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이거 일단 동점을 노리진 않겠습니다, 저.
네, 그쵸. 아, 그럼 오케이.
네, 방해하는 포지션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She's gonna be in charge of the tackling.
빌런, 빌런.
좋습니다. 앞으로 캔디샵이 얻고 싶은 수식어가 있다면 뭔가요? What do you want to be called by?
저희 캔디샵이 얻고 싶은 수식어 뭐가 있을까?
Trendsetter, 오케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항상 뭔가 얻고 싶은 수식어 그리고 저희가 항상 하고 싶은 그런 vibe인데요.
<laughs> My K-pop trendsetter라는 수식어를
네, 바이브. 네.
오, 맞아.
정말 얻고 싶다고 제가 항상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K-pop trendsetter. 아, 좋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올라운더다 보니까 노래, 춤, 랩 다 가능하거든요.
네. <laughs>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걸 무대에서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 약간 라이브 무대.
어. 어.
춤추면서 노래도 하고 랩도 하는, 혼자서 이제 댄서들과 함께 하는 힐 신고 약간, 네, 약간 이런.
어. 와. 아. 정말 어울리실 것 같아요. 딱 그 이미지도 그렇고, 예.
아, 정말요?
좋습니다. 우리 원더우먼 4님께서는 favorite candy? <laughs> 가장 좋아하는 사탕? <laughs> 사탕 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사탕?
네.
그래서 어떻게 한 분씩 다 말씀해 보세요. 소람 씨부터.
살짝 살짝 올드할 수도 있는데 누룽지 맛 캔디?
<laughs> 누룽지 맛 사탕.
좋아하거든요. 네, 누룽지 맛 사탕 좋아. 오늘 이렇게 코리아넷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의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다음 활동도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 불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렉스
캔디샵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